인도의 주요 농업 지역인 마하라슈트라 주 내각은 지난 6월 17일 50억 루피 규모의 농업 AI 정책을 승인했습니다. 인도는 중앙정부, 주정부 차원에서 모두 농업 분야의 AI 발전을 위해 활발하게 정책을 추진 중으로 한국 정부도 관련 분야의 협력 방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하라슈트라 주 내각은 AI 및 생성형 AI를 기반으로 한 농업 분야의 혁신을 목표로 농업 AI 정책을 승인했으며, 해당 정책은 올해부터 2029년까지 총 5개년 동안 농업 프로젝트 재정 지원, 역량 강화 등 여러 분야의 예산을 할당해 시행할 예정입니다. 한편 마하라슈트라주는 넓은 경작지를 보유하고 고부가가치 원예 작물을 수출하는 인도의 핵심 농업 지역 중 하나인데요. 이번 정책을 통해 농업 분야의 디지털 공공 인프라를 구축하고 AI 솔루션을 제공함으로써 낮은 생산성, 물 부족, 기후 변화 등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마하라슈트라 주정부는 AI 기반 농업 허브 구축을 위해 혁신센터 건립, 디지털 플랫폼 구축, 농민 및 지역사회 역량 강화 등을 중심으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정책 내용으로 기술 개발, 지역사회 참여 확대, 농업 서비스 플랫폼 구축 등과 관련해 8가지 핵심 과제를 제시했는데요. 이를 통해 농업 디지털 공공 인프라를 구축하고 기술 기반 원격 탐사 시스템을 사용해 농업 전반에 AI를 활용하고자 합니다. 먼저 인공지능 농업기술 혁신센터를 중심으로 작물별 기후별 문제 해결을 위한 현지 맞춤형 AI 모델, 농업 시뮬레이션 모듈 개발 등을 추진할 예정인데요. 농업 데이터 교환 플랫폼도 구축해 관련 디지털 공공재의 실행과 관리도 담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농장에서 식탁까지 농산물의 이동을 추적하고 식품 안전 및 품질 관련 인증 시스템의 국제 표준도 준수하는 것은 물론 농업기술 분야에서 AI 혁신을 위해 스타트업을 발굴 및 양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번 정책 과제에는 농업부 및 전부서 공무원 대상으로 AI 기반의 맞춤형 교육을 제공한다는 내용도 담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농민들의 디지털 역량 강화를 위해 로컬 언어 기반의 교육 프로그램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한편 인도에서 농업기술의 발전은 농부 소득을 25에서 35% 가까이 증가시킬 것으로 예측됨에 따라 농촌 지역의 디지털화와 함께 관련 생태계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도 인도 농업 분야의 AI 활용을 위한 API 구축, 생성형 AI 서비스 제공 등 다양한 협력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한국 정부도 AI를 활용한 스마트 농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하고 있으므로 이번 인도의 농업 AI 정책을 참고해 인도와의 협력 방안 역시 전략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